이때 당시 비트코인의 라이트닝 네트워크 결제와 비슷한 개념의 방식으로 진행을 하지만 안타깝게도 비트코인이 갑자기 나오면서 더 우수한 시스템 peer-to-peer payment 네트워크를 만들어내며 이러한 리플의 시도는 실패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비트코인의 창시자 사토시 나카모토의 경우는 이천팔 년이죠. 리먼 브라더스 이후 현재 통화 시스템의 염증을 느껴 비트코인을 만들었다라는 배경 지식을 보았을 때 이천사 년 설립된 리플의 peer-to-peer 시스템에 대한 존재를 알았을 가능성은 상당히 농후합니다. 그것이 과거 조사했을 때 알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이제는 확실하게 알고 있었다가 되는 것이죠. 이 사진을 보시면 리플의 과거 전신 시스템의 작동 방식이 이러한 방법으로 사람 대 사람 간 진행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는 비트코인의 작동 방식과 상당히 유사한 방법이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암호화폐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닥터비트맨입니다. 네, 월요일도 슬슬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오늘 하루 잘 보내셨나요? 이 무심하게 흘러가는 시간을 우리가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미래의 모습이 바뀌는 만큼 이 순간순간을 최선을 다해 보내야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일단은 코인 마켓캡에서 메이저 탑 텐 코인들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가총액 일 위의 비트코인을 보게 되면은 전날과 뭐 똑같습니다. 이제 만 육천칠백 달러대를 나타내고 있으며 이외에 이더리움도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영 점 삼사 퍼센트 하락한 천백팔십 달러대, 칠 위의 엑스알피는 삼, 삼 점, 이제 삼 퍼센트죠. 네, 죄송합니다. 이 삼 퍼센트 하락한 영 점 삼사 달러대를 나타내고 있으며 이 팔 위의 도지코인은 일 점 구오 퍼센트 하락한 영 점 영칠칠 달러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dominance, 이더리움의 dominance 각각 살펴보게 되면 삼십구 점 구 퍼센트, 십칠 점 구 퍼센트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과연 선물 투자자분들은 현재 포지션 어떻게 나누고 있는지 롱 숏 비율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비트코인을 보게 되면 롱 포지션이 오십사 퍼센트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은 거의 비슷한데 이제 약간 숏 포지션이 우위를 점하고 있는데요. 이 엑스알피의 경우도 뭐 거의 비슷합니다. 그런데 숏 포지션이 오십삼 퍼센트로 우위를 점하고 있네요. 네, 이제 오늘 아침 영상을 통해서 이 비트코인의 창시자이죠, 사토시 나카모토가 비트코인을 만들기 전 엑스알피에 대한 존재를 알고 있다라는 증거들을 보여드리면서 이 리플페이와 라이언 퍼거에 대한 영상을 따로 제작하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댓글에도 수많은 요청이 있었는데 오늘 아침 영상을 간략하게 요약하게 되면 이제 하나의 기사가 나오게 됩니다. 바로 리플 was known to 사토시 나카모토 know how라는 기사가 나온 것인데요. 직역해 보자면 리플은 사토시 나카모토에게 알려졌다. 어떻게 아는가 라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기사로 화면 넘어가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헤드라인은 동일하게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고 이 밑에를 보게 되면 인기 있는 XRP 커뮤니티 블로거인 크립토 에리의 경우는 이제 사토시 나카모토가 리플을 알고 있다는 주장을 증명하는 증거를 제시하였다. 이에 대해서 크립토 에리의 경우는 리플의 씨티오 데이비드 슈왈츠로부터 그녀의 진술에 대한 지원을 받았는데 이 크립토 에리라는 인물은 사토시 나카모토가 이미 이천구 년 리플에 대해 알고 있었다라고 말을 하게 됩니다. 이 밑으로 내려가서 어 이제 이 데이비드 슈월츠의 경우는 분산형 플랫폼을 라이언 퍼거가 가지고 있음에도 분산형 자산을 만드는 방법을 몰랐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상호 운용성이 있는 중앙 집중식 자산을 활용하는 피투피 시스템만 구축하게 되었다고 하죠. 이 라이언 퍼거의 경우는 이천십육 년 초기 리플에는 분산형 암호화 자산, 즉 엑스알피와 같은 것이 없었고 만들려는 아이디어가 자신의 것이 아니라고 트윗에 언급함으로써 이를 간접적으로 확인을 했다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 라이언 퍼거라는 인물과 현재 리플랩스의 전신은 무엇이고 과연 이게 어떻게 탄생이 되었고 왜 스텔라 루멘이 나뉘어졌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 엑스알피를 투자하고 계신 분들에게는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 이 리플은 이제 이천사 년 지금의 리플랩스의 전신이 설립이 되게 됩니다. 이 설립 당시 개인 간 송금 프로토콜을 위해서 방금 말씀드린 이 라이언 퍼거라는 인물이 설립을 했습니다. 아마 이 인물에 대해서 들어보신 분들도 있고 이제 처음 들어보신 분들 또한 계실 것인데 이때 당시 비트코인의 라이트닝 네트워크 결제와 비슷한 개념의 방식으로 진행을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 비트코인이 나오면서 더 우수한 시스템 peer-to-peer payment 네트워크를 만들어내며 이러한 리플사의 시도는 실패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비트코인의 창시자 이제 사토시 나카모토의 경우는 이천팔 년이죠. 리먼 브라더스 이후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 이후에 현재 통화 시스템의 염증을 느껴 비트코인을 만들었다라는 배경 지식을 보았을 때 이천사 년 설립된 리플의 peer-to-peer 시스템에 대한 존재를 알았을 가능성은 상당히 농후합니다. 그것이 과거 조사했을 때 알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이제는 확실하게 알고 있었다라는 것이 되는 것이죠.
이 사진을 보시게 되면은 리플의 과거 작동 방식이 이러한 방식으로 사람 대 사람 간 진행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는 현재 비트코인 작동 방식과 상당히 유사한 방법이죠. 이후 리플사의 경우는 이 실패를 반대로 이 리플사는 이천십일 년 오월 초기 비트코인의 선구자였던 이 제드 맥켈럽과 크리스 라센을 영입하게 됩니다. 또한 이 맥켈럽의 친한 친구이자 크라켄 거래소의 창립자인 이 씨이오인 이 조시 파엘에게 첫 자금 약 이십만 달러를 투자받아 지금의 리플사를 창립하게 됩니다. 이 리플사는 적절히 비트코인의 성공에 대항하기 위해서 이제 새로운 방식의 접근이 필요했겠죠. 일단 투자자 커뮤니티는 개인 간 거래 네트워크 구조가 효과적으로 작동하지 않음을 깨달았습니다. 일반 사용자들은 상대방을 신뢰하지 않고 이는 리플이 그동안 추구했던 이제 과거 초기 리플이 그동안 추구하던 피투피 거래 네트워크의 유용성을 떨어뜨렸습니다. 이제 이때 당시만 해도 이게 생각을 해보면 비트코인은 거의 알려지지도 않았을 뿐만 아니라 이제 오타쿠들끼리 하는 뭔가 조금은 불법적인 걸로 치부가 되었었죠. 이제 모두가 비트코인 하면은 알지도 못했고 이 콧방귀만 끼던 상황이었던 것을 감안하면 리플사의 그때 당시의 생각은 굉장히 합리적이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무튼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대규모 기업들과 협업을 하여서 많은 사용자들이 이제 신뢰할 수 있는 리플 게이트웨이를 만들기로 결정을 하였습니다. 이것은 이제 전통적인 시중은행과 개인 간 거래 네트워크의 절충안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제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엑스알피의 경우는 이천십삼 년 일월, 이제 이천십삼 년 일월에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이 비트코인과 동일하게 엑스알피도 암호화 서명의 퍼블릭 체인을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초창기의 신뢰 기반 웹 구조 혹은 게이트웨이 디자인을 필요로 하지 않았었습니다. 이 엑스알피는 달러를 포함한 모든 종류의 시중 통화를 이용해서 거래 상대방의 위험성이나 게이트웨이 없이 사용자 간의 직접 송금이 가능했는데, 리플사는 미화 달러 송금을 위한 신뢰 기반 웹 구조와 함께 병용하기 위해서 이 XRP, 지금의 XRP 토큰 코인을 어 이제 고안했을 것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이제 크리스 라센과 제드 맥켈럽의 경우는 충돌이 생기게 되는데요. 이 제드 맥켈럽의 경우는 현재는 메타로 사명을 바꾼 페이스북을 이용해서 엑스알피의 대량 무료 airdrop 프로젝트를 추진하였었습니다. 하지만 이에 크리스 라센의 경우는 전혀 동의를 하지 않았고 그 결과 제드 맥켈럽이 새로운 프로젝트, 이 프로젝트에서 강제로 배제당하게 됩니다.
이 페이스북 XRP airdrop을 추진한 맥켈럽이 배제를 당한 것이죠. 이후 이 제드 맥켈럽은 리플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한 현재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이 스텔라루멘이라는 프로젝트로 독자 노선을 걷게 됩니다. 이후 리플랩스를 거쳐 리플 네트워크를 기술적으로 안정화시키고 이천십육 명, 이천십육 년이죠. 이제 회사명을 간소화해서 현재의 리플사에 이르게 되는 것이죠. 이제 이천십칠 년에는 리플 에스비아이 은행과 합작해서 에스비아이 아시아를 설립했고 현재는 이백여 개 이상의 이제 기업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으며 과거 아마 리플에 투자하신 분들이라면 기억하실 겁니다. 이 엑스커런트, 엑스비아, 엑스래피드라는 이름으로 시작해서 현재는 이제 오디엘 솔루션을 바탕으로 한 국제 송금 시스템을 구축하는 중이죠. 여기서 현재 많은 분들에게 이제 아시는 분들도 있고 잘 알려지지 않은 리플사의 비밀병기라고 불리우는 세 가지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이제 첫 번째로는 코발트 프로젝트이고 두 번째로는 코디우스 프로젝트입니다. 이제 세 번째로는 엑스풀이라는 프로젝트인데요. 일단 첫 번째로 이 코발트 프로젝트의 경우는 핵심은 transaction, 즉 거래 처리 시간을 단축하고 보안을 강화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일종의 리플 네트워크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 전송 속도를 높임으로써 엑스알피의 가격 변동에 더욱 대응하기가 쉬워지는 것이죠. 또한 미 연준의 Faster Payment Task Force의 미국 내 송금과 결제 시스템 개선에 대한 준비라고 판단이 되는데 이제 두 번째로는 코디우스 프로젝트입니다. 이 코디우스 프로젝트를 보게 되면 이천십삼 년부터 개발해온 smart contract 플랫폼입니다. 이제 기관과 은행을 위한 시스템이 아니라 일반인을 위한 시스템인데요. 이 리플사 초기의 프로젝트가 중단이 되었다가 이천십칠 년 십일월 다시 개발을 시작해서 이 코디우스 홈페이지를 보게 되면 현재 정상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엑스알피의 경우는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일단 출신 성분 자체가 국경 간 송금을 위한 브릿지 통화 개념으로 탄생을 했기 때문에 이더리움이 독점하고 있는 분야, 즉 디엠 및 생태계 분야까지 사업 영역 확장을 하겠다라는 것이죠. 이 리플의 전 씨티오였던 스테판 토마스의 경우는 이더리움의 대항마로 코디우스를 출시하였다라는 기사를 발표하였으며 리플사의 자회사인 코일사를 설립하여서 웹사이트의 콘텐츠를 활용한 새로운 수익 모델을 제시하였었습니다.
이 세 번째 엑스풀의 경우는 구체적으로 알려지진 않았지만 유동성 제공 서비스, 즉 엑스알피를 소유한 은행이나 금융기관과 기업들의 대출 플랫폼으로 파악이 되고 있는데요. 이제 전 리플 개발자였던 밥 웨이라는 개발자가 이 엑스풀을 지칭하면서 유동성 통합 기술이라고 이야기를 한 것을 보고 몇 가지 추측을 할 수 있겠는데요. 이제 엑스풀의 경우는 하루 송금량이 증가하여 엑스알피가 부족한 케이스와 출금만 하다 보니 엑스알피가 없는 케이스, 그리고 어느 한 은행에 몰리는 케이스들에서 사용되는 말 그대로 대출 서비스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게 개인 투자자를 위한, 위한 것은 아닌 프로젝트인 것이죠. 이 세 가지의 중요 프로젝트는 분명히 엑스알피의 가격 상승에 크나큰 영향을 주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제 머지않은 미래 엑스알피는 우리를 부자로 만들어줄 수 있게 될까요? 이게 가장 중요하죠. 이제 지난 이천십팔 년 당시 리플사의 수석 시장 전략가가 이제 씨엔비씨와의 인터뷰를 한번 참고를 해보게 되면 저작권 문제로 뭐 영상을 재생할 수는 없지만 맨 처음 사회자가 이러한 질문을 하게 됩니다. 사회자가 리플과 엑스알피의 차이점은 무엇입니까? 라고 이야기를 했고, 이 코리 존슨의 경우는 엑스알피는 디지털 자산이고 리플은 소프트웨어 판매하는 회사입니다. 라는 이야기가 나오게 되는데, 이 리플 네트워크에서 엑스알피를 꼭 사용한다고 정해진 게 아니라는 말이죠. 그리고 리플사는 엑스알피를 판매하는 회사가 아니라 정확히 소프트웨어를 판매하는 회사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현재 미 에스이씨와 리플사 간의 미등록 증권 소송이 장기화되면서 crypto market의 대표격으로 현재 진행이 되고 있는 만큼 엑스알피는 리플사뿐만 아니라 가상자산 전체를 아울러도 시가총액 현재 칠 위에 위치하는 몸집이 큰 자산입니다. 이제 어찌 보면은 리플사 입장에서도 엑스알피의 가치 상승은 리플사의 이윤 추구라는 목적에서 보면 부합할 텐데요. 왜 과연 적극적으로 홍보하지 않는 것일까요? 엑스알피의 투자자분들이라면 이제 이러한 의구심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이에 대해서 제가 생각을 해보았을 때는 이제 크게 세 가지로 추측이 되는데, 일단 첫 번째는 리플사는 엑스알피의 미래 가치를 알아보고 XRP 매수 후 오랫동안 보유하고 있는 장기 투자자를 경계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투자자들은 엑스알피의 유동성을 해치기 때문에 리플사의 현재 목표와는 부합하지 않게 되죠. 이제 두 번째로는 리플사가 대중들에게 엑스알피의 가치가 뭐 이거다 저거다라고 세세하게 설명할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리플사의 주 고객은 은행이기 때문에 굳이 대중들에게 이제 설명을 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현재 엑스알피의 가치는 시장이 평가하고 있지만 그 주도권은 언젠간 은행권이 가져갈 것이기 때문이죠. 세 번째는 현재 엑스알피의 가격 상승은 은행권과 리플사는 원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이는 첫 번째 이유와도 연결이 되는 것인데, 이제 엑스알피의 가치 상승의 이익을 일반 투자자들이 가져가는 것을 리플사와 은행권이 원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이 엑스알피의 가치 상승으로 얻어지는 이유는 리플사와 은행권이 독차지를 바, 독차지하기를 이제 바란다라는 것인데, 이렇기 때문에 대중에 노출되는 언론사 인터뷰에서는 애매모호한 입장을 고수하는 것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나 이제 생각을 해보면 리플사도 분명히 기업이며 이윤의 극대화가 기업의 정체성이고 자본주의의 원리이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 비난할 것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이는 엑스알피의 가치가 시장에서 인정이 된다면, 그리고 더군다나 사용할수록 그 희소성이 늘어나는 시스템이라면 가격은 꾸준히 상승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는데요. 위의 설명에서도 나왔지만 현재 리플사가 경계하는 것은 엑스알피의 장기 홀더들이기 때문이죠. 그러면 여기서 또 이러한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아니, 그러면 리플사가 은행권의 수익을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면 그냥 은행권에다가 엑스알피를 판매하면 되는 것 아니냐라는 이야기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이에 대해서 이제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이제 리플사에서도 이 정확한 엑스알피의 시세를 결정할 수 없다는 판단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제 만약 리플사가 엑스알피의 시세를 결정한다면 엑스알피의 독점, 엑스알피의 시세 조작 주장에 반박을 할 수가 없기 때문이죠. 혹여나 엑스알피가 시세를 결정한다 해도 당장 이익은 후에 독이 되어 들어올 것이 분명하며 제도권 편입은 더더욱 어려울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어떤 물건을 팔아야 하는데 공급자, 수요자 모두가 그 시세를 정할 수 없다면 방법은 한 가지이죠. 바로 시장 스스로가 그 가치를 결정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 방법을 통해 은행도 엑스알피를 보유함으로써 생기는 리스크를 줄일 수 있으며 리플사는 엑스알피를 시장에 공급함으로써 시장에 간접적인 영향력을 주지만 가격을 조작한다라는 공격에서 벗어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엑스알피를 지속적으로 판매하여서 리플사의 수익도 늘어나는 효과가 있죠. 이 리플사의 시스템은 시간이 갈수록 엑스알피의 소각 메커니즘, 은행권들의 편입으로 인해 증가하는 시스템입니다.
이제 물이 백 도가 되기 전에는 절대로 끓지 않듯이 엑스알피의 가격 또한 특정 임계점을 넘는 순간 그동안의 호재가 폭발하는 순간이 분명히 올 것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수많은 가상자산 중에서도 특히나 많은 호재를 가지고 있는 코인이지만 그에 비해서 초라한 가격을 보여주는 엑스알피의 가격은 아무도 예상하지 못하는 순간 폭발하리라 생각이 듭니다. 그러기 위해선 매영상 말씀드리지만 절대로 단기적인 시각이 아닌 장기적인 시각으로 또한 오랜 시간 동안 함께할 수 있는 여유 자금을 통하여 투자를 진행하시길 진심으로 바라보겠습니다. 네, 제가 준비해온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광고 한 편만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이 채널은 오직 광고 수익으로 운영이 되게 됩니다. 항상 영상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 남은 시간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더욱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 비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